이번 시간에는 장기박보, 한이기는 방법, 한이기는 묘수를 찾아보십시오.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. 일단 마가 뜨면서 포장을 쳐야 되는데요. 마가 요 자리가 일단 급소입니다. 이렇게 했을 때 여기서 음, 쪼리 피하면은요, 마가 계속 이 자리를 공격을 합니다. 이렇게 놨을 때 상이 막으면요, 요, 요 자리가 바로 끝나죠. 그래서 자, 이렇게 됐을 때 차로 막았을 때 이때는 이거 막아 있으면 안 됩니다. 죽어요. 여기서가 중요한데요. 여기서 차로 요렇게 요 자리가 급소입니다. 꼼짝마예요. 둘 데가 없습니다. 여기, 여기로 막는다. 이때는 예, 이렇게 끝나죠. 마장. 이 차가 움직일 수가 없어요. 그러면은 이거 먹으면은 예, 요거를 이렇게 해서 그러면 이렇게 놨을 때 놓고 여기 놓는다. 그럼 처음부터 이렇게 막는다. 이때는 어떻게 할까요? 이 마장 치면 안 돼요. 차한테 죽어요. 마찬가지예요. 요 자리입니다. 요 자리에 놓으면 꼼짝 못합니다. 아, 이거 여기 두면 이때는 이렇게. 그래서 이번에는 이쪽으로 둘까요? 마찬가지예요. 어차피 못 먹죠. 어, 지금 요, 요 차장으로 끝나기 때문에 이거로 막아야 되는데 이때 똑같아요. 차가 요 자리가 요 자리가 급소예요. 어디 둘 게 없습니다. 상에 오면 요렇게 이거 둘 게 없는데요. 어허, 이거 뭐 먹는 수밖에 없는데 먹으면 요렇게 이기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상황에서 차가 요렇게 오는 수 요소를 찾아내시면은 상대방이 꼼짝을 못하게 되겠습니다.